내가 볼 때는 이거 몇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. 근데 지금 우리 69,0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. 칼라 뭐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 다른 칼라? 다시 반대로 입어줄게. 이렇게 반대로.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. 포인트가 너무 예뻐요. 주머니도 양면이라서 이렇게 다시. 지금 이게 5인가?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5인데 88까지 나와. 사이즈 88. 사이즈 55부터 88까지 나오고 4칼라 있어요. 4칼라. 다른 칼라 뭐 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 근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가까이. 이렇게. 요즘에 이런 퍼 제품이 너무 잘 나와. 털도 안 빠져. 먼지도 안 날려. 먼지가 안 날려. 너무 좋아요. 이거 69,000원이야? 69,000원. 다시 보여줄게요. 보고 싶은 칼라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. 네 칼라 있어요. 여기. 추울 때는 이렇게 올려 입어도 예쁘네. 예쁘다. 이렇게. 약간 진짜 무스탕 느낌이 많이 나네. 하나 사셔서 두 가지로 입으시면 되겠다. 일석이조네. 사이즈요? 사이즈 55부터 88까지 나와요. 55부터 88까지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5. 이게 5. 가격 69,000원, 69,000원이요. 69,000원. 이것도 이거. 그레이 컬러도 예뻐.
88 가슴 단면.
가람?
가슴 단면. 가슴 단면. 안 나와. 잠깐만. 더 88까지.
사이즈 풀이 아니에요. 55부터 88까지 나와요. 풀이 아니에요. 55부터 88까지. 이거, 이거 수량 별로 없는데 너무 예뻐서 내가 입어야겠어. 이렇게 뒤집어서 입으니까 너무 예쁘다. 풀이 아니고 55부터 88까지 사이즈 다 나와요. 55부터 88까지. 근데 없는 사이즈가 있으니까는 한번 저한테 문의해 주세요. 사이즈 색상이랑 사이즈 문의 한 번씩 해주세요. 확인해 드릴게요. 요거. 브라운도 너무 예쁜데 이거는 진짜 좀 캐주얼하게 입기가 너무 예쁠 것 같아. 근데 조금 고급스럽게 입으려면 그래서 무난하게 그냥 여러 군데 입기에는 베스트.
88 가슴 단면 조작이라고.
88님 가슴 단면 잠깐만요. 구띵구띵님 가슴 단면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가슴 단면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그동안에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. 칼라. 블랙.
이쁘죠? 69,000원이야. 69,000원. 너무 싸. 69,000원. 심지어 양면이야. 이렇게 밖으로 무스탕 느낌으로 양면으로 입을 수 있어요. 아니요, 안 무거워요. 정희님 안 무거워요.
59요.
이거?
88 59요.
88 단면 59요.
단면, 가슴 단면.
가슴 단면 59요. 아까 단면 물어보고 브라운 있고
그래.
블랙, 브라운, 아이보리 3개. 그레이도 있는데 그레이는 사이즈가 없어서 요거 세 가지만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3개. 아이보리, 블랙, 브라운. 69,000원이요. 1번 69,000원. 요거 1번. 1번 넘어갈게요.